네, 솔라스에 대해서 간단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솔라스는 9월 15일 첫 거래가 시작이 되었죠. 거래소는 지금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엘뱅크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3.8546달러이고 솔라스 거래 시에는 처음에 0.5달러로 시작을 했죠. 환율 1390원 곱해보면 695원 부근에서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3.8485가 현재가이기 때문에 솔라스는 현재 5,349원입니다. 여기에 695를 빼면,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695로 나눕니다. 그러면은 솔라스의 현재 수익률은 669.7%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솔라스는 상장된 이후 지금 현재 5일 정도 거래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런 모습은 최근에 상장 진행되고 있는 을코인 같은 경우도 초창기에 상장빔을 쏘고 그대로 매물대를 쌓아갔습니다. 그 다음으로 프로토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상장빔을 쏘고 매물대를 쌓아 나가죠. 솔라스 또한 현재 상장빔을 쏜 이후에 매물대를 쌓아 나가는 모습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솔라스는 대표 코인 언론사인 코인 리더스에 소개가 되며 뜨거운 감자가 되었었는데요. 솔라스는 가상화폐 거래소 엘뱅크에 상장이 되었다. 엘뱅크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엘뱅크는 세계 10위권 가상화폐 거래소입니다. 그래서 규모가 국내에 있는 업비트, 빗썸보다는 훨씬 더 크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제가 직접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글로벌 코인 1위 거래소는 바이낸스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 10위권 거래소는 엘뱅크죠. 엘뱅크에 솔라스가 상장되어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 15위 거래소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국내 거래소인 빗썸은 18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더 많이 하시는 업비트는 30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엘뱅크라는 거래소가 글로벌 인지도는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솔라스가 무슨 일을 하는 코인인지 한번 보자라고 하면 간단하게 스마트 헬스케어 네트워크를 만들고자 하는 프로젝트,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헬스 플랫폼 코인입니다. 헬스 플랫폼 코인인데 기존 의료기관에서 관리 중인 의료 데이터를 협의를 통해 수집하고 이를 DID를 통해 DPHR 하여 데이터를 통해 상호 정보 비대칭성을 줄인다. 이 말이 무엇이냐 하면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환자 A씨가 있습니다. 환자 A씨는 하얀 치과도 갔었고 밝은 치과도 갔었고 조금 더 밝은 치과도 갔습니다. 그러면 이 병원 하얀 치과에 있는 차트와 밝은 치과 차트, 조금 더 밝은 치과에 있는 차트가 다 각기 다를 겁니다. 왜냐면은 의사의 소견도 다르고 치료 받았었던 그 치료 이력도 다를 텐데요. 근데 그 데이터 시스템을, 자, 쉽게 말해 하얀 치과, 밝은 치과, 조금 더 밝은 치과에 따로따로 되어 있었던 차트가 통합이 된다라는 겁니다. 통합이 되면 환자에게 더 좋은 건 건강 기록 정보가 통합되기 때문에 더 안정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죠. 그리고 보험 사기의 가능성이 낮아집니다.
교통사고를 내고 보험금을 가로챈 보험 사기범들이 또 적발이 됐는데 이.
왜냐면 이 병원, 이 병원, 이 병원에서 받았던 치료 기록들이 다 실시간으로 확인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보험 사기가 지금까지는 뭐 자동차 사고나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솔라스라는 코인에 대해서 대형 보험사에서 지금 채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대형 보험사에서 이 솔라스 코인의 가능성에 대해 대형 보험사 지금 현재 3개사, 3개 대형사에서 이 솔라스 코인을 채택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렇게 채택이 되면 뭐가 좋겠습니까? 비대면 의료업계 쪽에서 선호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데이터가 통합이 됐기 때문에 서로서로 이 병원과 이 병원, 이 병원과 이 병원 이렇게 서로서로 병원들끼리 소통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데이터가 통합이 됐기 때문입니다.
비대면 진료 플랫폼으로 병원 진료를 받는 서비스와 관련해 정부가 가이드라인을 공개했습니다.
사실상 제도권 편입이라는 해석과 함께 의료계에서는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김수진 기자의 리포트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이게 대형 보험사죠. 삼성화재, 현대해상, DB손해보험 이런 대형 보험사의 가장 대표적인 보험 사기들이 뭐 자동차 보험, 실손보험, 배상 책임보험인데 그 중에 이제 안과, 치과, 요양병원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차트가 통합이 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건강기록부가 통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하라는 겁니다. 이 문제점을 보완을 할 수 있는 게 지금 우리가 보여드리고 있는 솔라스라는 코인이 이걸 통합을 하겠다라고 해서 이 대형 보험사들도 참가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이런 모든 부분을 토대로 솔라스를 판단해 보면 현재 주가는 원화 기준으로 환산하면 약 한 5,000원 근방입니다. 근데 저희 전문가진이 봤을 때는 약 한 14,000원에서 15,000원 정도까지는 충분한 상승 여력이 있지 않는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후에도 또 다른 소식이 있거나 좋은 정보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